아몬드 우유는 체중 감량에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이다. 아몬드 우유에는 유당이 없으며 항산화 성분 및 칼륨이나 칼슘과 같은 무기질이 풍부하다. 아몬드 우유는 콜레스테롤이 낮고 맛있는 아몬드 향이 나며 비타민이 풍부하고 두유에 비해서도 열량이 낮으므로 우유의 대체제로 완벽하다. 아몬드 우유의 효능을 자세히 알아보자. 아몬드 우유의 성분. 아몬드 우유의 가장 큰 특성 중 하나는 글루텐, 유당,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점이다. 일반 우유와 농도는 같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다. 아몬드 우유는 천연 항산화제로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비타민 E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다. 비타민 E에 더해 비타민 D와 A, 단백질, 오메가 육, 아연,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도 풍부하다. 아몬드 우유는 두유와 성분은 비슷하지만 열량은 더 낮다. 예를 들어보자. 일반 우유 한 컵은 백사십 칼로리, 쌀우유는 십이, 영 칼로리, 두유는 팔십 칼로리이고 아몬드 우유는 사십 칼로리이다. 아몬드 우유에 설탕이 넣지 않는다면 한 컵당 삼십 칼로리밖에 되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우유에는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도 풍부한데 이 성분이 장내벽과 대장을 보호하고 당 흡수를 조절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한다. 하지만 브랜드에 따라 영양가는 다를 수 있으므로 제품 정보를 확인할 것을 권한다. 어쨌든 아몬드 우유는 오늘날 구할 수 있는 우유의 대체제 중 가장 건강에 좋고 영양가가 있는 식품이다. 아몬드 우유의 여덟 가지 효능. 아몬드 우유는 사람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당신이 체중을 감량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위염을 치료하길 원한다면 아몬드 우유를 매일 마셔보자. 다음에서 아몬드 우유의 여덟 가지 효능을 살펴보자. 열량이 낮아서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에게 완벽하다. 일반 우유를 아몬드 우유로 대체하는 것은 살을 몇 킬로 더 빼기 위해 아주 좋다. 또한 아몬드 우유가 일반 우유와 비슷한 특성이 있고 농도도 비슷해 우유를 대체하기에도 편리하다. 아몬드 우유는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춰주기 때문에 콜레스테롤과 트라이글리세라이드 수치가 높은 사람에게 좋다. 비교하자면 아몬드 우유가 올리브유보다 콜레스테롤을 두 배나 더 낮춰주며 심장도 강화한다. 장의 당분과 지방 흡수를 돕는다. 아몬드 우유는 소화가 잘 되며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에게 권하는 우유로 이 때문에 소화가 잘 된다. 아몬드 우유는 설사와 구토로 인해 칼륨 수치가 낮아졌을 때도 도움이 되며 높은 칼륨 함유량이 체내에 잘 전달되도록 돕는다. 아몬드 우유의 섬유질은 장 내벽을 보호한다.
위염이나 기타 위장질환이 있는 많은 사람이 위의 정상적인 기능을 조절하기 때문에 아몬드 우유가 식생활에 추가한다. 아몬드 우유의 비타민 B는 손톱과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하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준다. 아, 몬드 우유의 부작용. 아몬드 우유도 완벽하지는 않다. 규칙적인 식생활 일부로 섭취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경고 사항들과 부작용들이 있다. 갑상선에는 부정적 영향. 아몬드는 갑상선종 유발, 고이트로젠, 식품으로 체내에서 요오드가 제대로 흡수되고 활용되는 작용을 막는 천연 화학물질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 때문에 갑상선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콩, 양배추, 아마씨, 브로콜리, 아몬드와 같은 식품은 갑상선이 팽창하게 만든다. 이런 음식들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이 안에 들어있는 화학물질들이 요오드를 차단하고 종양을 발생시키게 된다. 갑상선종 유발 물질, 고이트로젠, 은 많이 먹을 경우에 문제가 되지만 인간의 면역력을 위해서는 사실 아주 좋다. 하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다면 이런 식품들을 많이 먹는 것을 피해야 한다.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의 경우에는 아몬드 우유를 피해야 한다. 반면에 갑상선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매일 아몬드 우유를 적당히 마시는 것이 갑상선에 부정적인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을 것이다. 아기들은 마시지 못하게 할 것. 우유 대신 두유나 아몬드 우유를 아기들에게 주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아몬드 우유는 아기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지 못한다. 아몬드 우유로 모유나 분유를 대체하면 아기가 영양실조에 걸릴 수 있으며 이후 삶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아몬드 우유로 모유나 분유를 가끔 대체하는 것조차도 위험할 수 있다. 미국 영양대학 American College of Nutrition의 연구는 아몬드 우유를 마신 아기들이 자가 면역 갑상선 장애에 걸린다는 것을 밝혔다. 갑상선종을 유발하는 화학물질들은 어른들의 몸보다 아기들의 몸에 더 많이 쌓이기 때문에 아기에게는 적당한 양의 아몬드 우유조차도 주는 것을 피해야 한다. 과다 설탕. 가장 명확한 문제 중 하나는 아몬드 우유에 설탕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이다. 비록 아몬드 우유가 자연적으로는 설탕이 전혀 없지만 대부분의 제조사는 맛을 더 내기 위해 설탕을 섞는다. 오늘날 구매할 수 있는 대부분의 제품은 한 개에 이십 그램 정도의 설탕이 들어가 있다. 다행히도 이제는 설탕이 전혀 없거나 탄수화물이 일 그램 이하로 들어가 있는 제품도 살 수 있게 되었다. 이 때문에 무엇을 마시고 있는지 알기 위해 제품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언제나 중요하다. 아몬드 우유를 직접 만드는 방법. 아몬드 우유를 당신이 직접 만드는 것을 권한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쉽다. 생아몬드 일 컵, 물 삼 컵, 소금, 설탕이 필요하며 다음의 간단한 방법을 따르면 된다.
아몬드를 밤새도록 혹은 최소 여덟 시간 동안 물에 불린다. 아몬드를 걸러낸 후 깨끗한 물로 씻는다. 아몬드와 물 삼 컵을 블렌더에 넣는다. 블렌더로 십 분 동안 갈며 중간에 속도를 바꾼다. 예, 처음 삼 분은 저속, 다음 삼 분은 고속을 반복, 잘 갈린 흰색 우유가 완성되면 단맛을 내기 위해 약간의 설탕이나 꿀을 넣고 소금 한 꼬집을 섞는다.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거름용 천으로 거른다. 짜잔! 아몬드 우유를 마셔보자. 아몬드 우유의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하얀 색깔과 우유와 같은 질감이다. 아몬드 우유를 시리얼이나 커피에 넣어도 되고 그냥 마셔도 되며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요리법으로 활용해도 된다. 기타 아이디어 아몬드 우유를 활용한 실용적인 채식주의자 요리법을 알아보자. 양파 살사 사 인분 재료 양파 이백오십 그램 크림 이 스푼 아몬드 우유 일 컵 소금 올리브유. 이 요리법을 위해서는 양파를 잘게 다져야 하며 올리브유를 넣고 살짝 쪄야 한다. 오 분이 지나면 아몬드 우유, 소금, 크림을 넣고 마지막으로 모든 재료를 잘 섞는다. 채소 파테 사 인분 재료 크루통 백, 백오십 그램 아몬드 우유 일월 사일 리터 씨를 뺀 블랙 올리브 삼십 그램 잘게 다진 큰 양파 두 개 잘게 자른 당근 두 개 마늘 이쪽 푸른 채소류 토마토 소스 해바라기 씨 기름 소금. 이 요리법을 위해서는 몇 시간 동안 크루통을 아몬드 우유에 넣어두어야 한다. 그 다음 양파와 마늘을 찌고 모든 재료를 섞어 약간의 기름을 두른 후 케이크팬에 넣는다. 삼십 분간 구워 식힌 후 먹는다. 원한다면 위에 토마토 소스를 좀 섞어도 된다.